<gasps> 묘튜브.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바로 파스모포비아입니다. 오늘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둘이서 한번 진행해보려고 해요. <laughs> 저희 아바타 관리자님과 오늘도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잘 부탁드립니다. 천유비입니다.
나도 뉴비야? 집 어디로 가야지?
나 전에 한 시간밖에 못 해봤어. 어, 여기서 좀 약한 데로 가야 되지 않아?
아무래도.
응,
그러면은 세 번째 집으로 가볼까?
세 번째가 어딘지 몰라. 여기, 가봐? 괜찮을 것 같은데? 재밌을 것 같은데?
응.
그 다음 나는 준비를 누르면 되겠지?
어. 오케이, 갑시다.
아, 여기!
응.
여기, 좋지. 내 여기서 Ouija board 가지고 놀았지.
오.
예,
어서 오고.
뭐야, 너네 집 왜 이렇게 가난해?
그니까. 근데 나 구매한 아이템을 여기 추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카메라를 분명 샀는데 왜 없을까?
어, 그래? 여기, 뭐지? 아이템 일단 3개 챙겨야 되고.
챙기고 있어봐. 우리가 이번에 해야 될 거는 EMF 탐지기로 주변에 있는 유령을 탐지하고 유령의 사진을 찍고 이벤트를 목격하래.
음. 어,
사진기가 없는데 어떻게 사진을 찍으라는 거임?
캠코더로 찍어야 되나?
캠코더 안 찍히지.
그래?
구매한 거 어떻게 추가하는지도 몰라. 오늘 뉴비여가지고. <laughs>
어, 나도 몰라.
오케이. 그러면은 EMF로 일단 탐지하는 걸로 하고.
어, 여기 EMF 있어.
어디?
UV도 가져가야 되나? 여기 벽에. 여기 위에.
나한테 안 보이는데?
예? 예.
이건가?
어, 그거.
아, 오케이.
어, 그거랑 요거 UV 보라 색깔 막대기랑
손전등 챙기고 이것도 챙기고. 갑시다.
뭐 없냐? UV는 뭐 내가 나중에 챙기지 뭐. 주파수랑 나 온도계랑 주파수, 온도계, 그 다음에 이거 캠코더 이렇게 챙겼거든?
오케이, 가봅시다.
어.
해질녘이야.
오! 캠코더 이거 그거 된다.
야간 투시 그거 되지.
어,
좀 UI가 바뀌었는데? 온도계로 한번 측정해줘. 어디에 있는지.
온도계? 오케이. 일단 불 켜고 다녀볼까요?
나도 EMF 키고 다녀볼게.
위, 위,
나 5분 동안은 헌팅을 안 하니까
위. 어, 그런 게 있었어?
이게 난이도에 따라 좀 달라. 깜짝이야.
여긴 따뜻한데 20도야.
잡지가 있네.
음,
아닌 곳은 불을 끄고 다니자.
그래?
이게 불을 다 켜면은 집 차단기가 내려가거든.
어, 어, 그럼 그쪽에 다 끄고 와줘.
어, 다 껐어.
나 건너방으로 갈게.
으흠. 손전등이 나한테 있어서. 뭐해? 당기는 거 아니야?
안 열려.
당기는 거잖아. 바보 바보.
아, 그러네. 어, 지하실이네.
<laughs> 아하.
나중에 가자. <laughs> 나 근데 손전등 안 켰니? 어떻게 켜요?
손전등 어깨에 손전등 안 들고 있는 거 아니야? 나밖에 없잖아.
아, 그래? 나 없구나.
응. 거긴 아니야?
어, 여기 아니야. 여기 꺼. 아, 근데 여기 열어놓으셔. 여기 나중에 숨기 좋다.
응.
어, 뭐가 없네.
그러게.
어, 여기 끄고 나와.
으흠.
야, 설마 이거 지하실이냐?
그럴 수도 있어. 아니, 좀 시간 지나고 또 온도 떨어지더라고, 새로 가보면.
어, 나 여기 처음 보는데요. 차고 보여가지고 나 거긴 줄 알았는데 차고가 아니네. 아, <gasps> 저주이정이다.
어? 어디? 나 구경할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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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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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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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이따 해보자.
일단 여기 켜놔. 어, 나중에 헌팅하고 할 거 하고. 근데 여기 내려가야 되는데.
내려와 보자.
근데 여기 너무 어두운데?
내가 밝혀줄게.
왜 꺼?
어, 내가 다시 켰어.
아씨, 우리 십자가 뭐 이런 것도 없는데 이거 가능하겠어?
뭐 한 명이 죽고 한 명이 <laughs> 탈출하는 방법을 써볼까?
예? 그거 맞아요?
희생을 하는 거지.
어, 뭔 소리야? 윙 했는데?
윙 했다고? 나 안 들렸는데?
어. 근데 온도 떨어지는 데가 없어.
그러면 딴 데 가보자. 거기 불 끄고 나와.
어, 어. 선생님 저 안 보여요.
어, 안 보여? 예. 예. 여기도 해봐. 여기 이런 데도 있거든?
음. 아, 근데 뭐 20도 딱 고정인데 이거 온도에 고장난 거 아니야? 흔들어.
아니야. 고장나진 않아.
흔들어. 야, 2층도 있다.
2층도 가보자.
야, 야, 이거 쉬운 맵이라며.
어? 물소리 들린다. 여긴가 보다.
어? 어. 불 좀 켜.
어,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여기, 여기. 여기서 EMF 살짝 반응해.
오, 오, 물 꺼.
어, 깜짝이야.
어? 오, 야, 떨어진다, 떨어진다.
오.
대박, 대박. 여긴가? 오, 여기 EMF 5단계다. EMF 5단계다.
어어. 그러면 J 눌러가지고 EMF 확인.
이것도?
증거 EMF 5단계.
이거 어떻게 내려놓더라?
J 그거 그냥 G
G. 아니, 떨어뜨린 거예요. 설치하는 거.
F.
F. F 하고 여기다.
지금 10단계, 10단계, 10, 아, 10도까지 내려갔어.
오케이. 여기 EMF 5단계 됐어. 여기다가 우리 그 설치하러 오자. 온도계 여기 버리고 캠코더도.
잠깐만. How are you? Where are you from?
불 꺼졌다.
How are you? How are you?
서늘함이다, 서늘함.
하고
이거 캠코더도 설치해.
5도 밑으로 내려가는데?
그러니까 여기라고, 여기. 여기가 유령 스팟이야.
어. 일단 5도 밑으로 안 내려가는데 저기 가서 캠코더?
아니, 어디가 캠코더 설치해야지.
어떻게 설치해?
캠코더 여기에다가 F인가? G 방금 알려준 거 F, F 해가지고 방향 설정해서 설치하면 돼.
어.
그리고 키 켜야 돼. 설치하면. 서늘함이야, 서늘함.
이거 응? 예? 다쳤는데 얘? 캠코더 그냥 내려놨는데?
이러고 한번 누르면 될걸?
안 되는데?
왜 안 돼? 내가 해볼게.
어. 하고 있어. 나 UV 가져올게.
아하.
아, 큰일 났다.
왜 안 되지? 근데 같이 가.
나 큰일 났다.
나 무서워. 왜?
나 라이트가 없어.
그러니까 같이 가, 같이 가. 혼자 있으면은 공격당해.
괜찮아, 괜찮아. 내가 공격당하는 거 아니야.
아, 어이가 없구만.
<laughs>
일단 서늘함은 맞아.
응.
입김이 나왔으니까.
아니야, 그 0도까지 내려가야 돼.
0도까지 안 내려갔나?
어. 안 내려와서 5도에서 멈췄어.
아, 한번 확인해보자.
원래 입김은 나온대.
난 이거 설치.
어, 그거.
이거 봐. EMF 5단계 됐잖아. 탐지됐잖아.
어, 어, 어.
가자, 가자.
유령을 사진 찍으는데 우리는 사진기가 없는데요.
그러니까 사장이 없어. 샀는데 어떻게 추가하는지 몰라. <laughs>
딸깍.
자.
그 다음 난 네가 지금 귀신 같거든?
<laughs>
난 너 막 순간이동하는 걸로 보이거든?
아, 그래? 아, 살짝 버벅이나 보다.
어. 어, 공? 아까 없었는데?
내려갈 때 있더라. 자,
이거 어디 손자국에 있을 것 같은데 이러면? 야야야야야.
이걸로도.
어디니? 그거 설치해. 도트 탐지기.
응.
문 닫아.
아니, 닫으면 안 되지. 이걸 설치해야 되네.
어.
잠깐 저 안에다 설치해야 되나?
이거를 떨구면? 아니, 이거 떨구면 안 되지.
됐다. <laughs> 왜?
오, 뭐야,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이게. 야, 니 나랑 겹쳐. 나 깜짝 놀랐잖아. <laughs>
<laughs> 왜 이래, 왜 이래. 잠깐 이거 시끄럽다 이거. 꺼. 이거 한번 해볼래?
이거 내 캠코더로 한번.
혼자서?
이거 뭐라고 할까?
그냥 뭐.
How are you?
나 문 닫고 나가 있어 볼게. 불 끄고. 말 걸어봐봐.
How are you? Where are you from? You suck. Hey, hey yo. Hey bro.
떨어져 있어야 되나?
Hey bro.
여기 들어가 있어야겠다.
What's up? 언제 왔어? 안 왔어? What's your name?
반응해?
아니, 반응 안 하는데?
반응 안 해주는 앤가 봐.
응. 들어와.
응. 이거 뭐 남겼나 글? 안 남겼네. 이러면은 캠코더 어디 갔어?
응. 나 여기 있어.
캠코더 여기 설치해야 돼.
그래?
이거 설치해놓고 오브 있나 내려가서 한번 보자.
그래? 근데 UV 뭐 없어.
가자.
손자국이나 뭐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UV 이거 불 끄고 한번 더 보자.
보고 있어. 나 오브 보고 올게.
어. 아니, 문 닫지 마. <laughs>
<laughs> 문 닫아야 그거 들린다고.
아, 문 닫지.
깜짝이야. 벽에 뚫려가지고 유령인 줄.
같이 보러 가.
따라왔네?
응.
보자. 오브가 보이는지 봅시다. 오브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그지?
응. 뭐 없는데? 너 영어 잘하니 혼자?
방금 보인 것 같은데?
어, 그래?
이거 UV 꺼봐. 이 스크롤 하면은 손 바뀌거든.
어.
방금 본 것 같은데 고개 이렇게 딱 돌리는 순간? 아닌가? 잘못 봤나?
너가 뭐 대답을 해주나 본데? 너 가서 영어 좀 하니?
아니?
가서 영어 좀 하고 와봐.
나 죽으라고?
응?
나 죽으라고?
아니, 아니. 가서 좀 해봐. 내가 여기서 봐주고 있을게.
오케이.
가보자. 살짝씩 끊긴다 게임이. 근데 녹화도 하고 있어서 그런가?
응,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어, 뭐야?
어? 어, 카메라, 카메라 던졌는데?
카메라를 얘가 치웠어. 얘 화났나봐.
어, 너 정신력 아직 괜찮아.
보여? 카메라?
어, 보여. 잘 보여.
오브 보여?
오브 같은 거 없어.
EMF 5단계야 완전.
그거, 그 아까 전에 대답해주는 사람 혼자 있는 사람이라 그러니까 한번 해봐.
Hello?
Young, I say.
어? 얘 대답했다.
대답했어?
어. Hello? 자기 어리대.
어. 왜 나한텐 대답을 안 해줘?
어, 무서워.
주파수 측정기 됐네. 그럼 Twins 아니면 Wraith Spirit인데?
잠깐만 서늘함인지 볼게. 마이너스 5도.
마이너스 5도야?
어.
그럼 서늘함이잖아.
서늘함 맞아.
Twins네.
잠깐만. 나도 볼게.
응.
서늘함에 EMF 5단계 주파수 측정기.
응, 일단 이쪽으로 내가, 야, 일단, 야, 저 공중선 갑자기 올라갔어.
나 도망갈래.
내가 그쪽으로 같이 가줄게.
오케이, 오케이. 살려줘.
어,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일로 와. 안전하게 문 닫아버려.
응. 어,
본부로 가서 회의를 해보자고.
어. 일단은 그러면은 J 눌러가지고 Twins 체크해놓고 가자.
어.
이거 다 된 것 같은데.
잠깐만.
근, 근,
Ghost orb 없었고 주파수 측정기 한 거였지 우리가 방금.
어, 어.
Ghost writing도 안 한 거 같은데 오브는 확실히 없는 거 같고.
그다음, 그다음 저 온도계 봤을 때 영하 5도였다며.
맞아, 서늘함이었어.
어, 그러면은 서늘함에다가 주파수 측정기 EMF 5단계니까 Twins밖에 없어.
근데 우리 writing 했는지 한 번 더 보고 와야 되긴 하는데.
응.
Writing 안 했지?
Writing 안 했어.
여기 좀 지켜볼까?
응, 볼까?
어, 여기 노트가 막 움직이거든. Writing 하면은. 좀 기다렸다가 writing 하는지 한번 보고.
응, 응, 응,
그러면 Twins밖에 안 나오긴 했네. 이거 3개 하면은.
응, 응. 그러니까 얘가 뭐 이벤트도 없고 사진 뭐 없고 혼자 있는 사람 저거 대답해 이건 체크돼야 되는데. 그냥 들고 hello 하니까 대답했어?
이거는 그냥. 아니, 그 아래에 이렇게 대사가 뜨거든?
어.
그 질문 선택지가 떠. 그거 막 누르니까 당신 몇 살인가요? 이런 질문 누르니까 나 뭐 어쩌고저쩌고 몇 올드 어쩌고저쩌고 막 이랬는데 못 들었어.
어, 그래?
어. 안 하네.
난 질문 그런 거 아니고 그냥 말로 하는 줄 알았는데.
말로 하는 것도 있는데 그 마이크 인식이 잘 안 될 때가 있어가지고.
전, 어.
그럼 Twins로 해서 가볼까?
네, 그래?
오케이, 가보자. 선택했어?
어, 난 됐어.
출발할게.
어.
가자.
가자.
맞겠지.
야, 나 귀신 생겼어.
네?
그 화면에 떠있는 CCTV 공중에 떠다니는데?
<laughs>
Welcome back. I've prepared some jobs for you.
맞췄다.
응, 트윈스.
트윈스.
맞지?
오, 돈 많이 벌었어.
아, 맞다. 그거 못했다.
뭐?
그 저주인형.
아, 맞다! 아이, 괜찮아. 근데 알아냈으니까. 우리가 그 십자가랑 이런 거 있었으면 했을 텐데.
아, 근데 우리가 그게 없구나. 이거 구매 어떻게 아이템?
알려줄게. 일단 유령 종류 트윈스 맞췄으니까 이번에 성공.
이런 거, 와, 아무것도 아니죠?
와, 개쉽네.